네, 안녕하세요. 네, 오월 이일 예, 국내 야구, 예, 국내 야구 분석 예, 들어가겠습니다. 뭐 국내 야구는 뭐 여러분들이 더 자주 보시니까 더 알겠죠. 자기가 좋아하는 팀은 저보다 더 많이 알고 있을 거라고 이제 보여지는데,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모르는 거, 모르는 건 뭐 거의 없죠. 예, 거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날 이제 시리즈, 예, 처음에 이제 제가 예상할 때 삼성이, 제가 이제 삼성, 예, 삼, 이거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시리즈로 하다 이제 예상을 했어야 되는데, 아, 이제 <clears throat> 시리즈 하면 예상 선발이 있고요. 예상 선발이 있고 이제 어떻게 이제 흘러가겠다라고 이제 보여지는데, 처음에 제가 처음에도 곽빈하고 이승현 붙을 때 삼성 승을 봤었고요. 어제도 제가 삼성 프렌을 보랬는데, 이유는 처음에 이제 할 때 일 대 이, 예, 일 승 이 패, 삼성이 이 승. 예, 지금 분위기가 그렇죠. 예, 분위기가 지금 일 승 이 패, 삼성이 수위, 어, 저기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는 시리즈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삼성 팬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삼성 빠따가 워낙 좋기 때문에, 예, 어제 경기에서는 삼성을 보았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거 또 그거에 이제 반해서 일 차전도 졌지만은, 일 차전도 졌지만 다 보셔도 알겠지만은, 곽빈, 예, 곽빈이 이제 무승하다가 긁혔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예, 오늘, 아니, 그래서 그, 긁혔다 이거야. 그리고 이승현이가 오 이닝 일, 일 차전 보시고 오 이닝 삼 실점 했지만은, 예, 볼질 두 개에 일 회에 이 점을 줬고요. 예, 그리고 안타도 그렇고, 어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도, 예, 브랜든, 예, 브랜든이 못 버텼어요. 못 버텼습니다. 오 실점 했지만 일 자책. 하지만 안타를 많이 맞았죠. 이호성, 예, 오, 이호성이 누구야? 예, 이호성, 이호성 상대로 이 실점 일 자책 그대로 나온 게 우승현, 예, 육선엽, 김대우. 아, 두산의 빠따 일 차전도 그랬습니다. 일 차전도, 예, 좌승현이가 볼질이 많아서 터진 거지. 예, 안 터졌으면은, 그리고 곽빈이 긁혔다고 보여집니다. 아, 곽빈이 그날 긁힌 거죠. 예, 긁힌 거예요. 원태인이 이제 두산한테 약합니다. 지금 빠따의 흐름은 누가 봐도 삼성이고요. 그리고 삼성의 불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지금 솔직히 열 개 구단 중에서 가장 안정적인 불펜을 가지고 있어요. 네, 어제도 뭐 보셨지만 이 군, 이 군이 아니고 삼성에서 이제 깨질 때 나오는 어, 우승현, 예, 육선엽은 그냥 이제 집어넣은 거고, 김대우, 예, 김대우까지. 제가 어제 그랬잖아요. 삼성이 깨지면은 나올 게 점대우밖에 더 있냐 그랬는데 김대우가 나와서 무실점 했어요. 예, 그만큼 지금 두산에 빠따는 기복이, 어, 셉니다. 근데 이제 걸리는 점은 뭐야? 어, 패패승, 패패승이다 이거야 지금. 음, 두산이 패, 뭐 패패승, 패패승. 근데 지난 경기 이겼기 때문에, 예, 그런 건 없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뭐 패가 나오면 이제 그 다음에 나오네. 삼성, 예, 원태인, 원태인이 두산전에 좀 약합니다. 예, 두산전에 약하지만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올 시즌, 예, 올 시즌 굉장히 좋아요. 예, 지금 현재 가장 폼이 좋은 투수는 내일이 아니고, 예, 저기죠. 원태인입니다. 원태인. 원태인. 예, 육 이닝. 그래서 안타. 일단은 뭐 안타가 지금 거의 안 맞고 있어요. 안타. 최원준이가 아니라 지난 경기에서 그러면은 엔씨전 굉장히 잘 던졌는데, 라고 이제 말하지만은, 어, 아, 아시다시피 엔씨는 전형적인 언더에, 예, 언더에 약한 저기 팀이에요. 삼성은 이제 반대로, 어, 우원, 예, 우원에 삼 할 일 푼 오 리를 치고 있습니다. 삼 할 일 푼 오 리를 치고 있기 때문에, 아, 좋죠. 그리고 또 이제 삼성의 좌타자, 제가 말씀드린 삼성은 맥키논, 강민호 빼고, 맥키논, 강민호 뭐 걔네 빼고 이성규 있지. 그리고 좌타, 삼성의 이제 좌타 라인 김지찬, 유지아욱, 아, 구자욱, 유지혁, 예, 김성훈, 김재상 이런 애들. 그렇습니다. 예, 삼성전은 예, 그래서 홈에서는 그래도 예, 삼, 삼성한테 버텨요. 예, 하지만 이제 선발 지금 원태인하고 최원준하고 지난 경기 최원준이가 엔씨전에서 굉장히 좋았어요. 예, 하지만 일시적으로 좋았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모든 이제 근데 지금 사, 이 원태인은 꾸준한, 예, 이제 두산의 원정에서 좀 약한 게 있어요. 하지만 그러면 이제 좋게 봐서 빠, 그럼 선발은 대등하다고 쳐. 예, 선발은 대등하다고 쳐도, 예, 선발은 대등하다고 쳐도 뭐야, 불펜, 예, 플러스 빠따에서 삼성이 우세죠. 예, 삼성 승, 예, 정배지만은 삼성 승. 예, 그 다음 이제 롯데. 아, 어제 롯데 한 폴 났겠어요. 어제 이제 먹는 줄 알았어. 박승호가 워낙 잘 던져가지고 먹는 줄 알았는데, 이제 어제 뭐 에스에스지는 이제 역전할 거는 이제 예상하고 있었죠. 에스에스지는 뭐 박상원이 나오면은, 박상원, 장시환 나오면은, 아, 에스에스지는 역전하니까는, 음, 삼성은 뭐 오바는 뭐 삼성이 이기고 있으니까 오바는 확실하다라고 이제 끝난 경기고, 예, 그랬었는데, 이길 줄 알았더니 졌습니다. 아, 지는 건 뭐 알다시피, 예, 어제 뭐 전미르, 전미르 갖다가 올 시즌 너무 돌리고 있어요. 너무 돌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이제 롯데를 볼만합니다. 이유는 뭐 간단하죠. 지금 키움, 예, 키움에 나온 투수가 오 이닝. 어, 김인범이, 예, 볼쟁이는 아니에요. 어, 볼쟁이의 제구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지금, 예, 이천이십일 년 데뷔 이후, 예, 열 경기 십구 점 이 이닝 무실점. 그렇습니다. 예, 기존의 기록은 조용준이 갖고 있었어요. 조용준. 예, 조용준의 기록을 갖다 얘가 깼습니다. 예, 깼어요. 그래서 일단 볼질 안 하고, 예, 롯데는 뭐 어제 보셔도 알겠지만은, 예, 빠따. 아, 빠따가 안 되고 불펜. 불펜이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 이쪽은 제가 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 문성현이, 예, 문성현이가 이제 어제도 또 실점했죠. 아, 문성현이가 뭐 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문제는 지금, 예, 반즈 대 저기 뭐야 김인범이, 예, 김인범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여집니다. 롯데 빠따, 예, 보면은, 예, 반즈는 살아났어요. 볼넷이 없다. 볼넷이 없고, 예, 근데 문제는 키움전에서 홈에서 이닝이 좀 잘리는 게 있습니다. 이닝이 잘리고, 그리고 뭐야 키움은 지금 불펜조 필승조들, 예, 얘네가 나오는 문성현, 예, 그리고 또 누구 있어, 조상우, 김재웅, 얘네들이 연투 걸렸습니다. 아, 연투 걸렸기 때문에 이쪽에 불펜의 문제는 있어요. 김인범이 이닝이 짧기 때문에 어거지로, 예, 롯데 승, 예, 내지는 이 점 오 프렌. 그 다음에, 예, 엔씨 대 엘지. 그렇죠. 지금 키움 역배를 가기에는, 예, 여기 친구가 이닝이 짧아요. 예, 이닝은 짧고, 어, 아직 이제 신이니까 이닝은 짧고, 어, 뒤에 불펜이 없습니다. 불펜이 나오래 누구야? 문성현 나오면 털리니까는 안 되고, 그럼 누구 나와? 윤석원이? 음, 윤석원? 나오러 조상우하고 김재웅 지금 문성현 세 명이 연투 걸렸어요. 예.
골대, 예, 골대라고 쓰려다가 내가 진짜 내가 거기다가 롯데라고 내가 아까 글 쓸 때 골대라고 쓰고 싶었는데, 아, 그래도 그 진짜 그, 그 뭐 여기 이제 들어와신 분들은 뭐 저, 저를 다 아니까 그렇지만 이제 뭐 그런 글 보는, 그냥 지나가다가 이거 뭐라고 글 쓴 거야 보다가 골대라고 쓰면 나 롯데 팬인데 진짜 화날까봐 내가 그냥 롯데라고 썼는데. 그 다음에 어디야? 엔씨 대 엘지. 그렇습니다. 엔씨 대 엘지. 예. 예, 엔씨 대 엘지. 이 경기는 지금, 네, 이 경기의 이제 핵심은 뭐야? 예, 어제 보시면 알죠. 그저께, 아, 그저께 누구였어? 이재학, 어, 켈리, 용병들이 다 털리고 있습니다. 어제 최원태, 에, 카스타노, 최원태 칠 이닝이시죠. 그저께는 이재학의 칠 이닝이었죠. 임창규다, 이거 지금 임창규. 이 임창규가, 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임창규가, 어? 이 킬로그램 올라갔어요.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기아전. 기아전에서, 에, 일 이닝 나왔었죠. 일 이닝. 기아전에서 시속이, 어, 구속이 이 킬로그램 올라갔습니다. 이 킬로그램. 임창규는 이 킬로그램만 올라가면 돼요. 임창규의 문제. 어, 비에이비아이피가 있어요. 예, 비에이비아이피라고 아시죠? 바비. 어? 비에이비아이피. 몰라? 여러분들? 예. 임창규가 지금 올 시즌에 굉장히 못하고 있습니다. 이 못하는 이유는, 어, 구속이 안 되니까는 제구력으로 잡으려는데 제구력이 안, 그러니까 이제 구속이 안 나와서 제구력으로 코너를 찍다 보니까, 아, 처음에 이제 볼넷, 이제 볼넷도 좀 안 나오죠. 예, 볼넷도 안 나오고 공이 날리니까는 많이 맞았어요. 하지만 기아전, 음, 기아전에서 이 킬로그램 올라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 킬로그램 갖고 뭐냐 그러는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백정현이가 일 킬로그램 올라가면 못 쳐요. 어, 아시죠? 백정현이, 백쇼. 삼성에 있는 제가 이제 삼성팬이라고 눈을 말씀. 백정현이가 일 킬로그램만 올라가도 애들이 못 칩니다. 좌투수고, 예, 그런데 이제 임창규, 예, 임창규가 어, 지금 이 킬로그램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약간의 이제 경쟁력은 생겼다고 보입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예, 비에이비아이피, 예, 비아이비에이피가 비에이비아이피. 임창규가 지금 올 시즌에 수비에 도움을 굉장히 못 받고 있는 투수예요. 예, 그러면 야, 그래도 많이 맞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많이 맞는데 제가 저번에, 어, 에프아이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에프아이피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임창규는 올 시즌에 지금 저기 누구야? 삼성의 코너, 예, 코너보다도 더 낫습니다. 지금 퇴출당한다는 코너보다 낮아요. 그러니까 임창규도 수비에 도움을 좀 받고 그러면은 지금보다는 조금 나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올 시즌에 지금 임창규가 공도 시속이 떨어졌고 구속이 떨어졌고 수비의 도움도 못 받기 때문에 지금 이무항 이 골인데, 예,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삼 일 만에 때문에 오늘 저거예요. 불펜데이에요. 불펜데이. 이쪽은 뭐 엘지는, 어, 저기 제 들어오면서 약간의 이제 불펜의 depth는 늘어났습니다. 엔씨, 엔씨도 지금 빠따. 양팀 모두 그렇습니다. 양팀 모두 빠따가 지금 기복이 굉장히 심해요. 어, 굉장히 심하다. 예, 굉장히 심합니다. 어, 첫 경기 일 차전, 이 차전을 봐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기는 지금 빠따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빠따를 믿고 하트. 예, 하트가 이제, 이제 이제 걸리는 점은 하트가 홈에서 굉장히 좋아요. 예, 하트가 올 시즌에 아시다시피 여섯 경기입니다. 볼넷이 여섯 개밖에 안 나왔어요. 예, 여섯 경기에서 볼넷이 아홉 개. 아홉 개 나왔는데 엘지 원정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원정에서, 엘지전에서 볼질이 다섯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이게 엘지 애들이 얘가 그러면 약간 털릴 때였었나? 라고도 볼 수 있고요. 예, 그리고 그것도 볼 수 있지만 하여튼간에 엘지의 볼넷 다섯 개 나왔다는 거 주목해야 됩니다. 엘지 애들이 끈질기게 했다. 어, 볼질이 올 시즌 아홉 개인데. 그렇습니다. 안타는 일곱 개, 안타는 뭐 일곱 개, 여덟 개씩 맞는 저기 두산전에도 그러지만 두산전 볼질이 없어요. 볼질이 지금 하트가 엘지 애들이 워낙 끈적여서 그런가? 예, 오늘 오지환은 못 나와요. 네, 오지환 못 나오는 거 다 아시죠? 예, 오지환은 뭐지? 예, 뭐 모친상인가 뭔가 당했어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에 하트, 예, 그러니까 하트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예, 좋아요. 엘지 상대로 지난 게 오 이닝 사 실점. 오 이닝 사 실점인데 다시 말씀드리면 볼질이 다섯 개다. 이거 지금 얘 때 이 경기, 어, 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는 아니 엘지가 끈덕지게 물고 늘어졌냐, 아, 하는 거겠죠. 여섯 경기에서 볼넷이 아홉 개인데 지금 절반 이상이 얘한테, 엘지한테 다 몰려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임찬규, 예, 구속 올라와 있고요. 예, 구속이 올라와 있고, 그리고 아까 비에이비아이피가 굉장히 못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거에 잘라갑니다. 예, 잘라가. 음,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일 차전, 이 차전은 진짜 완전히 둘 다 양팀 모두 이게 굉장히 갭이 심했는데 오늘은 약간 난타전의 가능성이 있죠. 엘지, 예, 엘지. 프랜승 이 점 오 프랜승. 그 다음에 이제 기아 대 케이티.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할 얘기가 별로 없습니다. 예, 엄상백이, 예, 엄상백. 아, 언더, 지금 언더 상대로 타율 일 위는 기아예요. 예, 제가 아까 삼성이 삼 할 일 푼 오리라 했는데 삼 할 일 푼 오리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일 위는 기아입니다. 예, 기아가 뭐 지금 좌투수 상대도 좀 약한 편이지만, 예, 모든 거에 다 강해요. 모든 거에 다 강합니다. 윤영철 많이 그렇습니다. 어제는 뭐 저 양현종 이 경기는 뭐 별로 할 얘기가 없어요. 결국에는 뭐 지금 기아 빠따, 케이티 빠따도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어제 양현종한테 완전히 묶였고요. 예. 근데 내일이, 내일이 이제 근데 내일 솔직히 이렇다 제가 내일이 이제 <clears throat> 좌타자한테 조금 약합니다. 근데 지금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굉장히 좋아요. 예, 우타 상대는 이 할 일 푼 피안타율이, 좌타 상대는 이 할 오 푼입니다. 얘네가 일, 이, 삼 번이 좌타예요. 예, 케이티가. 어, 그게 약간 걸리긴 하지만은, 예, 그게 걸립니다. 그거 빼고는 뭐 아무것도 없죠. 엄상백은 뭐 원정, 예, 기아 원정에서 안 돼요. 그리고 뭐 지금 김도영, 뭐, 어이, 지금, 지금 뭐야, 저기 뭐지? 음, 최형우 지금 세 경기 연속 홈런. 엄상백. 예, 좌타 라인에다 일 번, 삼 번을 깔아놨다. 그게 약간 걸릴 뿐이지, 예, 나머지는 뭐 지금 압도적입니다. 너무 좋아 보이니까는, 예, 너무 좋아 보이기 때문에 약간, 어, 멈칫한 거지. 뭐 오늘 기아는 지금 국민픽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이거 틀리면 절 욕하지 마세요. 예, 기아승. 음, 욕하지 마세요. 난 안 갈 거니까. 예, 가실 분은, 아니, 이거 저 진짜 나 기아승 봐. 마이너스까지 봅니다. 예, 하지만 너무 좋아 보이기 때문에 걷는다 이거지. 다음에 하나 대 에스에스지. 예, 장시환, 박상원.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거야. 어, 기아마 오버가서 잘했어요. 우리 매니저는 뭐 당연히 기아로 지금 계속 돈 벌고 있으니까 맨날 기아 축에다 가니까 우리 매니저는. 예, 매니저는 기아 축에다 갑니다. 어제 우리 매니저 롯데 때문에 나한테 그것 때문에 전화 온 거야. 어제 강승부 갔다는데 어제 그거 한 풀락했죠. 어.
롯데 한 폴락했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한화 대 에스에스지. 쪼개지 말고 진짜 우리 매니저 아까 열받아 나한테 전화 왔다니까. 한 시 정도에. 아, 이거 뭐 임준섭이 같은 애가 왜 데려갔냐고 막 나한테, 내가 어떻게 알아 임준섭이 왜 데려왔는지. 어, 임준섭이 그런 애가 데려갔다고 나한테 뭐라 그러는데 뭐 내가 어떻게 하라는 거야. 예, 한화. 예. 한화입니다. 어제 역전승했어요. 아, 그렇죠. 에스에스지 굉장히 무서운 팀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박상원, 장시환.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 경기, 예, 일단은 뭐, 근데 하나 말씀드리면은, 하나 말씀드릴게요. 삼월달, 예, 삼월달 팀 타율 일 위, 예, 한화, 방어율 일 위 한화였습니다. 예, 지금 사월달, 사월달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아시면서, 이제 잘 들어야 돼요. 사월달 지금 팀 방어율 일 위는 삼성이에요. 어, 팀 타율 일 위도 삼성입니다. 사월달, 예, 한화는 팀 방어율 꼴찌, 예, 타율도 꼴찌. 지금 이제 올라오고 있죠. 마지막에 지금 이제 며칠 동안 지금 치고 있는데, 어, 꼴찌예요. 어, 이게 삼성은 삼월에는 굉장히 낮았어요. 삼성은 지금 사월달 팀 방어율, 팀 타율 일 위. 예, 한화는 삼월달에 고점을 찍고 사월달 한 달 내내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오월달이니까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안 된다고 보여지죠. 예, 안 된다고 보여지는 이유는 뭐, 음, 그렇습니다. 지난 경기 황준서, 예, 황준서는 이제 지난 경기 두산전, 예, 첫 경기 잘 던졌습니다. 예, 잘 던졌어요. 탈삼진 능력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좋지만은 지난 경기, 예, 두산전, 예, 두산전에서, 예, 결국에는 이제 무너졌어요. 어, 볼넷. 얘는 이제 얘네가 뭐 아시다시피, 어, 두산 애들이 포크볼, 예, 포크볼만 안 치면은 얘를 갖다가 지금 걸를 수 있다 이거지. 포크볼. 어, 포크볼에 안 속으면은 황준서를 갖다가 털을 수 있다는 거를, 어, 알아냈습니다. 예, 알아냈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뭐야? 어, 볼넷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 포크볼만 안 치면은, 안 치면은 안 되, 된다 이거. 안 치면 된다. 어, 두산이 했죠. 네, 두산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나가면 이제 주자 견제, 아직 어리기 때문에, 예, 주자 견제예요. 그리고 뭐 아이살벽이 뭐 저기 나가면 뛰는 거지 뭐. 에스에스 뛸 놈이 누가 있지? 최정은 못 뛰고 한유섬 못 뛰고 나머지 최지훈 뭐 추신수 다 뛰겠지 뭐. 그래서 선발 오원석, 아니, 그냥 다이다이라고 치면 돼요. 예, 선발은 그냥 오원석, 예, 오원석하고, 아, 이쪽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가 똑같다 봅니다. 예, 최근 세 경기 삼 실점, 예, 오 이닝 뭐 삼 실점이죠. 예, 이 정도는 뭐 기본입니다. 오 이닝 삼 실점, 황준서 오 이닝 삼 실점. 나머지 불펜 누구야? 어? 누구, 누구 있어? 누구? 예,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제가 말씀드린 지금 한화는 어디 강재민이 어디 갔냐고. 강재민이, 음, 강재민이 어디 갔어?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야? 예, 슥승이죠 뭐. 왜 슥승이 왜 역배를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한화가 왜 계속 정배를 받는지 모르겠어요. 상대전 오 연승 어제 끊겼습니다. 예, 육 연승 끊겼어요. 왜 한화가 정배를 계속 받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황준서가 지금 오원성한테 정배받을 사이즈인가? 예, 이건 모르겠, 이건 좀 모르겠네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예, 한화가 뭐 타격 코치를 바꾸고서 점수는 많이 나고 있어요, 진짜로. 예, 많이 나고 있습니다. 아니면 오바를 가도 될 것 같죠. 예, 오바를 가도 될 것 같은데, 음, 불펜의 리스크는 계속 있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에스에스지 승. 예, 그냥 에스에스지 승이 야, 그래도 약간 불안한데 역배니까 이 점 오 프렌 가시면 돼요. 그냥 이 점 오 프렌. 이 점 오 프렌은 뭐 약간 여유 있게 들어올 것 같죠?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네. 구독, 좋아요. 네.